새누리당 김무성 대표는 4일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 중진 연석회의에서 정부의 역사교과서 국정화 확정 고시에 반발해 정기국회 일정을 보이콧하는 새정치민주연합을 비판했습니다. 김 대표는 국회의원의 직장은 국회인데 직장에 출근하지 않고 무단결근을 계속할 경우 고용주인 국민이 결코 용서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김 대표는 많은 국민은 역사교과서 피켓이 아니라 노동개혁과 일자리 창출, 경제 활성화와 한중 자유무역협정 FTA 비준안 처리에 협조하는 야당의 모습을 더욱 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김 대표는 민생의 목소리가 들린다면 야당은 더 이상 국회 파행을 통해 국민에게 고통과 피해를 주지 말고 지금 당장 국회로 출근해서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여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김무성 대표는 정부의 역사교과서 국정 전환에 대해 야당이 주장하는 바처럼 친일 독재를 미화하는 교과서는 결코 나올 수 없다고 거듭 주장했습니다. 김 대표는 이제 역사교과서 집필은 정부에 맡겨진 만큼 더 이상 정치 쟁점이 돼선 안 된다면서 국정 현안이 산적한 상황에서 역사교과서에 매몰되면 민생과 경제 살리기가 어떻게 되겠는지 모두 깊이 생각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김 대표는 지난달 말 네덜란드에서 열린 국제노사정기구연합 국제노동기구 공동 콘퍼런스에서 최근 우리나라의 노사정 대타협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가 나왔다고 소개한 뒤 노동개혁 관련 법안의 조속한 입법을 촉구했습니다. 김 대표는 각국 대표단이 우리의 노사정 대타협을 벤치마킹할 모범 사례라고 평가했는데 야당과 민주노총은 이런 뉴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매우 궁금하다고 지적했습니다. 19대 마지막 정기국회가 종점을 향해 가고 있다면서 경제 활성화 법안을 모두 통과시켜야 하니 야당은 제발 좀 국회로 돌아와 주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